네, 서울에서 아주 급속도로 최고의 속도를 내서 찾아왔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가수 휘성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의 그 열띤 응원 때문에 저도 모르게 노래에 힘이 들어가고 굉장히 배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, 예, 제일 좋은 건 제일 참 신기한 어깨에 힘이 들어가네요. 이렇게 너무 여러분들이 예, 제 노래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예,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죄송한데 물 한 잔만 제가 얻어 마실 수 있을까요? 반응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좋을 줄 몰랐어요. 그냥 뭐 괜찮은 뭐 적당한 가수 불러서 뭐 이렇게 하겠지 뭐 생각했는데 그런 규모가 아니에요. 지금 보니까 예, 여러분들이 이 응집력이 대단하네요. 네. 아, 우리 한번 다음 곡 넘어가기 전에 한번 기합 한번 넣을까요? 쇼이트 우리 샤우팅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까요? 소리 질러! 울지 마! 울지 마! 울지 마! Hey yo, let's dance!